시월 사일 이 진주에요, 유등축제라고 있는데 이 유등축제 준비로 한창이었다고 합니다.
네, 그때만 되면 전국에서 관광객들이 몰려오니까 시월 한 달은 항상 긴장을 하고 있을 텐데 그때 딱 벌어진 사건이었습니다.
근데 그날은요, 밤샘 근무를 무사히 다 마치고 퇴근을 이제 앞두고 있었는데요.
마치고. 음.
그런데 아침부터 이 진주경찰서가 그냥 발칵 다 뒤집어집니다.
살인 사건이나 정말 큰 범죄 그런 일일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우려했던 대로.
예.
살인사건이었습니다. 피해자는 삼십 대 초반 여성이었고요. 안방 침대에 그 누운 채로 발견되었는데 침대가 피로 낭자한 상황이었습니다.
음. 아우.
아.
부검 결과 가도 같은 그 날카로운 흉기에 찔린 흔적이 목과 가슴에 있었는데 흉기가 그 심장을 관통하면서 과다출혈로 사망한 사건이었습니다.
아우.
심장을 뚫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살해의 의도가 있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근데 이제 형사님들이 이 현장을 보고 이제 무엇보다 놀란 게 뭐냐면요. 갔는데 그 방에 피해 여성만 있었던 게 아니었어요. 안타깝게도 이제 어린 딸 둘이 피해자와 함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
아. 아이들도 그럼 같이 피해를 입은 거예요? 어떻게
그래서 다행히 아이들은 다치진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어.
다행.
예, 예, 예.
설마 애들이 신고한 건 아니죠?
신고를 할 수 있는 그 나이가 아닐 정도로 한 살, 네 살 아주 어렸고요. 신고자는 남편이었습니다.
음.
남편은 평소 밤에 일을 하고 아침에 퇴근을 해서 문을 열고 집으로 들어갔다고 했는데요. 그날은 현관문을 여니까 안에서 걸쇠가 걸려져 있더랍니다.
어머, 한 번 더 거는 그 잠금장치?
요만큼만 열리잖아요. 싹 걸려서.
네네. 근데 그때 문틈 사이로 딸이 걸어오는 걸 봤는데 피투성이라는 거예요.
애기가?
아.
그래서 남편이 너무 놀래갖고 이 문틈 사이로 봤으니까 일일구에 전화해서 빨리 와서 문 좀 열어달라고 신고를 한 거예요.
어머머머. 그럼 현장에 뭐 다른 범인의 흔적은 없었나요?
현장 감식을 다섯 번이나 했는데 디엔에이나 지문, 족적 등이 전혀 없었습니다. 성범죄 피해도 없었고요. 집안에 그 없어진 것도 없다고 해서 추정하기는 참 어려웠던 사건이었습니다.
그 걸쇠도 안에서 걸려 있었다고 했으면
그 그러니까.
처음엔 저희도 의아했거든요. 현관문도 걸쇠로 걸려있고 창문도 다 닫혀 있어서 야, 이거 밀실 사건 아닌가.
확인해 보니까 창문이 그 잠겨져 있었던 건 아니더라고요.
음.
닫혀 있었는데 잠겨 있지가 않아요.
아, 그러면은 범인이 현장을 그렇게 해놓고 창문 나갔기 때문에 잠글 수는 없었겠죠.
그쵸, 예.
이건 일종의 이제 그 범행 수법의 동일성 또는 시그너처일 수도 있어요. 걸쇠를 걸어놓고 뒷문으로 도망가고 흔적을 남기지 않았다. 이것이 이 범죄자의 특성 중에 하나다.
그런데 이제 뒤늦게 피해자의 남편으로부터 급히 연락이 왔다고 하는 거예요.
연락이요?
네. 사고 현장을 다 수습하고 나서 보니까 뭔가 없어지는 게 있었대요.
뭐 그게 뭐가 없어졌는데요?
뭘까?
아내의 이름이 새겨진 목걸이, 반지, 팔찌가 없어졌다는 거예요.
목걸이, 반지, 팔찌?
아내 이름이 새겨진 목걸이, 반지, 팔찌.
근데 이름이 새겨졌으면 좀 주변 금은방을 조사해 본다든지.
저희도 처음엔 그럴 줄 알았죠.
음.
그래서 경남 지역 금은방만 뒤지면 나오겠다. 피해자 물품이 들어온 게 없는지 확인을 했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전국 금은방을 또 상대로 수배를 내렸는데도 연락 온 곳이 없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이름까지 새겨진 그 증거물품이 나왔는데도 무용지물이네요.
내가
자, 그러던 어느 날 십이월 사일 경찰서로 신고 전화가 한 통 들어옵니다.
어떤 신고가 들어왔죠?
신고가 들어온 것은 그 저희 팀에서 관리하는 정보원인데 진주에 있는 그 한 금은방 업주였습니다. 한 사십 대 정도 되는 아주머니가 귀금속을 계속 팔러 오는데 좀 이상하다. 아무래도 그 절도범인 것 같다. 이런 신고였습니다.
예.
아니, 파는 물건이 뭐가 이상하길래 뭐
애들 돌반지나 결혼 예물, 노인들 귀금속 이런 것들을 그 수시로 팔러 오더라는 겁니다.
어.
여러 번에 나눴어요.
나눠서.
게다가 더 이상한 게 하나 더 있어요. 목걸이나 팔찌 같은 것도 팔러 온 적이 있는데 꼭 이 줄을 잘라서 가지고 오더라는 거예요.
네.
전형적으로 이 장물을 판매하는 범죄자들이 그 물건을 그대로 판매하면 수배가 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아.
그래서 잘라가지고 섞어서 파는 거예요.
아. 아.
한 그거만 잘라는 게 아니라 잘라서 여러 가지로 해서
네.
섞어서 팔고
섞어서.
꺼서.
금은방을 여러 군데 돌아다니다 보니까 추적이 힘든 거예요.
세상에.
근데 일단 훔친 물건은 확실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가 이상하죠.
네.
제보가 들어온 금은방으로 바로 갔죠. 근데 가자마자 주인이 어, 그 사람 방금 전에 왔다 갔는데 하더라고요.
어머.
그래서 뛰어나가 보니까 그 여성이 정류장에서 버스를 딱 타더라고요.
네.
바로 추격을 했답니다. 그 여성이 몇 정거장 안 가서 인근 동네에서 내리더랍니다. 그리고 곧장 향한 그곳이 주택가에 있는 한 가정집이었대요.
그냥 가졌지?
그래서 형사님들이 가장 먼저 한 일은 이 여성의 신원부터 확인하는 거였다고 합니다.
왜, 왜, 왜요?
전과가 있었나? 엄청난 전과범이었어요?
그 여성이 사기 사건으로 이미 그 수배 중인 사람이더라고요.
아.
수배요?
바로 체포를 해서 판매한 기금 속에 대해서 추궁을 했죠. 근데 어디서 난 거냐고 물으니까 자기도 모른다는 거예요.
같이 사는 동거남이 있는데 생활비에 보태쓰라고 그걸 줬대요. 그래서 그냥 나는 동거남이 시킨 대로 한 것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일단 동그라미 훔친 거겠네요.
그쵸?
줬으니까.
동거남 손에 있던 게 넘어갔으니까 동거남이 뭐 공범이든지 아니면은 정말 범인이든지.
또 동거남을 제가 차 씨라고, 형사님이 차 씨를 경찰서로 소환을 했다고 합니다.
음.
근데 이제 딱 걸어 들어오는데 첫인상부터가 굉장히 묘하더랍니다.
왜?
아니, 굉장히 그 왜소한 체격에 말이 없어요. 뭘 물어보면 개미만한 목소리로 말하고, 처음에 저희 팀 후배 한 명이 야, 너 이거 어디서 났어? 이렇게 하니까 아예 입을 깍 다물고 대답을 안 하더라고요.
입을 다물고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형사님이 급하게 팀원들을 따로 다 소집했다고 해요.
네, 일단 야, 너 이렇게 강압적으로 부르지 말고 꼭 이름을 불러줘라. 그리고 존댓말 써라.
음.
저 입을 열려면 무시당하는 느낌을 줘서는 안 된다. 이랬죠.
편안한 상태에서 친밀감, 라포를 형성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여기에 중점을 아마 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절도범 같은 경우에는 자백을 통해서 여죄가 밝혀지는 경우가 대부분 많아요.
어.
그래서 일단 자백의 말을 끌어내기 위한 첫걸음, 강압적인 권위나 권력에 대응하지 못하는 이런 사람에 적합한 형사를 투입을 해서 이제 조사를 시작하는.
음.
네, 그래서 제가 바로 붙어서 일단 상황 파악을 하는 척하고, 차씨, 이 물건 다 어디서 난 겁니까? 그랬더니 어, 본가에 있던 건데 생활비에 보태 쓰라고 해서 가지고 왔다 그러더라고요. 저희도 그 말을 믿질 않았죠.
네.
그래서 제가 그럼 집에 한번 가봅시다 라고 하니까 우물쭈물 일하더니 털어놓더라고요. 사실 훔친 게 맞다면서요.
그래.
훔친 거지.
훔친 거지.
말이 안 돼요, 이게.
그러니까.
예.
그러면 대체 얼마나 그걸 훔쳤다는 거예요?
다섯 건을 저질렀다고 실토하더라고요.
다섯 건? 근데 그런데 금은방은 되게 자주 왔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 금은방 말고 다른 금은방도 갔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아, 더 있을 것 같은데요.
다, 그렇죠.
그래서 절도범들이 보면 자기가 저지른 범죄 중에 가장 적게 훔치고 가장 피해가 적은 것부터 몇 가지만 자백을 해서 그것만 가지고 그냥 처벌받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네, 맞습니다. 어, 그리고 자백한 것 그 이상의 물건이 나오면 그것도 의심을 해봐야 돼서 저희가 일단 차씨 집으로 갔거든요. 근데 뭐 이상한 게 있더라고요.
그럼 뭐 진짜 막 엄청 많이 나온 거 아니에요?
진짜 본격적인 범행 도구가 나왔다거나
네, 증거.
음,
절도에 사용했던 뭐 다른 것들?
네, 아니면 금이 진짜 많든가.
네.
어, 차 씨의 집에 절도한 금품으로 의심되는 그 애국 지폐나 전자기기 뭐 이런 것들이 널브러져 있었는데 그 사이에 책상 달력 하나가 있었습니다.
음.
그 달력을 보니까 몇몇 날짜에 이래 동그라미 표시를 해놨더라고요.
동그라미 쳐진 날짜와 다섯 건의 절도 사건을 저지른 날이 딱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아.
아,
그러면 우리 안정환 씨가 얘기한 게 맞는 거네.
근데 동그라미가 꽤 많이 쳐져 있, 있었어요. 그거 이상하다. 동거녀가 아르바이트를 하러 가서 집을 비울 때 절도를 계속 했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차 씨한테 슬쩍 던졌죠. 다 얘기하세요. 지금 동거녀가 아르바이트 갈 때마다 음행을 저질렀네요.
헉.
이거 자칫하다가 동거녀도 그 공범으로 수사를 받을 수 있어요. 싹 털어놓더라고요. 추가로 그 스물한 건이나.
추가 스물한 건이요? 그럼 아까 다섯 건에다가
스물여섯 건이네요.
그렇죠. 총 여섯, 스물여섯 건이에요?
이해가 안 되는 게 그 체격도, 체격도 작고 조용히 이렇게 얘기한 다음에 스물여섯 건은 도둑질했다고?
음.
진짜 사람은 모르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뭔가 모든 자백을 받은 것 같잖아요. 근데요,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스물여섯 건이 나왔는데 또?
이 달력을 유심히 보던 형사님 눈에 뭔가 확 들어온 거예요. 그 동거녀가 아르바이트를 갔다고 표시된 날짜 중에 시월 사일,
그 살인사건 일어난 축제.
그 유등재가 한창이었던 그 기간.
네.
바로 그 살인사건이 있었던 날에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 거예요.
일단 그럼 쳐져 있으면 그날도 이 차 씨가 움직인 거네요.
절도뿐만이 아니라 살인도 저지른 거야?
게다가 차 씨가 전부 그 원룸이나 빌라를 노렸고요. 절도를 저지르는 그 시간대도 주로 새벽이었는데 살인사건도 그 새벽에 일어났잖아요.
아, 짱맞 이게 착 맞아 떨어지네요, 진짜로.
야, 맞아 떨어지네요, 이게.
일단 저희는 그때부터 그 차 씨와 함께 스물여섯 건의 그 절도 현장을 다 다니면서 현장 검증을 하러 갑니다.
절도 현장 검증 때 차 씨가 이렇게 재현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 재현하는 모습을 보고 우리 형사님이 무릎을 탁 쳤다고요.
범행 패턴을 보니까요. 집에 그 침입할 때 가스 배관이나 그 자동차를 타고 올라갔어요. 창문이 그 열려 있는지 확인을 하고 창문을 통해서 침입을 했는데요. 들어가자마자 이놈이 딱 이거부터 하더라고요. 걸쇠를 탁 걸어 잠그는 겁니다. 두 번째, 세 번째 현장 검증 때도 다른 집에서도 들어가자마자 현관문 걸쇠부터 탁 걸어 잠그더라고요.
어머, 교수님 얘기했어요. 이거 이 범행 수법의 패, 패턴 중에 하나일 수 있다. 그쵸?
거의 습관적이에요. 그래서 자기도 몰라요.
아, 현장 검증할 때 자기도 모르게 자기가 했던 행동을 그냥 그대로 그냥.
예. 예. 그대로 하는 거예요. 담을 넘어서 들어가는 수법을 가진 범죄자들은 실제로 대문 열려 있어도 담 넘어 들어가요. 그게 편해요.
저희 팀원들 전부 전원 소집을 했죠.
그 살인사건에 맞춰서 수사를 하신 거예요?
아니요, 그 절대 살인사건 이야기는 입 밖에도 꺼내지 마라.
음. 아.
아,
그렇죠. 왜냐하면 증거도 없고 단서도 없기 때문에 자백이라도 받아, 받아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얘기하면, 자백을 안 하면.
그래. 어우, 이게, 이게 베테랑이신 거죠. 그쵸?
그렇습니다. 예.
절도 현장 검증을 하러 가는 척하면서 살인사건이 났던 그 빌라 근처로 차씨를 데려갔죠.
응.
저 빌라도 절도 사건이 났는데 저는 안 갔어요. 이래 물어봤죠.
걔는 뭐래요? 뭐 얘기, 얘기했을 것 같은데요.
그랬더니 뭐래요?
저기는 안 갔는데요. 하고 발뺌하더라.
아,
그래. 거기는 왜냐면 절도가 아니고 살인사건 현장이니까.
자백을 하겠냐고.
그래서 저희들이 더 이상 추궁 안 하고 알았습니다. 오늘도 고생했습니다. 유치장에 그 들어가서 먹고 싶은 게 있거나 필요한 게 있으면 연락하이소 이러면서 딱 그 이야기만 하고 차에 태웠습니다.
그 생색 일, 티를 일도 안 내시고.
야, 오늘
오히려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씀하셔라.
예.
이렇게 되면 이제 범인 입장에서는 어떤 심리적 변화를 일으키냐면 아마도 저 형사가 내 범죄에 대한 행위를 알고 있을 텐데 이걸 지금 자백을 해야 될까 말 것인가를 엄청나게 고민하게 되는 심리적
음.
음,
변화를 일으키는 그 말 한마디죠. 사실 범죄자한테 먹고 싶은 걸 사줘, 사주고 싶어서 그걸 물어봤겠습니까?
야, 심리 싸움이.
오래된 경험에서 나오는 던지는 한 수예요.
자, 그렇게 절도 사건으로 체포한 지 삼 일째 되던 날 스물여섯 건의 절도 현장 검증을 모두 마친 우리 이 형사님이 차 씨에게 이제 자백을 받기 위한 마지막 작전을 펼치게 됩니다.
음. 마지막 작전이요?
작전, 작전, 작전.
새벽에 그 유치장에 자고 있는 차 씨를 깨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군데 더 가볼 데가 있다 이러면서요. 그 일부러 범행이 일어난 시간대인 그 새벽 세 시에
완전 그 범행 장소, 그러니까 그 시간에 간다는 것은 내가 너가 한 거 다 알고 있어.
어.
그러면서 이제 얘기해 그런 식으로 간 것밖에 범인이 느낄 수밖에 없겠는데요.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이게 자다가 깼으면 완전 무방비 상태잖아요. 잠결이면. 근데 어디로 가는데 뭔가 어? 왜 자꾸 일로 가지?
그리고 그 빌라에 딱 내려서 올라가 보시다 딱 한마디 했습니다.
음. <gasps> 그때 뭐래요? 너무 궁금해.
여길 어, 왜 가느냐, 나 여기 온 적이 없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알겠으니까 일단 올라가 보자. 그러면서 이제 사건 현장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래서 올라가서 어떻게 하셨어요?
아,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어, 차 씨한테 일단 이 방 저 방 보여주면서 들어가 봐라. 그랬더니 그 멀뚱멀뚱 가만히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아무 말도 안 하고 또 차에 태웠습니다.
다시요. 야, 아무 말 안 하고 보라고 둔 다음에 싹 데리고 차에 타. <laughs> 어, 나는 야, 얼마나 쫄겠어요, 범인이.
자, 그리고 나서 우리 형사님들의 다음 작전이 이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차 씨를 그 차에서 태우고 차 씨가 그 보이는 차 밖에서 그 반장 두 명하고 저하고 세 명이서 담배도 피우면서 또 삼 층을 그 손가락으로 가리키기도 하고 심각하게 얘기하는 척 이래 연기를 좀 했죠.
네. 아, 진짜로 얘기하신 게 아니라 연기를 하셨다고요?
그 차 씨가 보게끔 일부러 액션을 취했다는 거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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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알고 있구나? 아니 모르나?
내가 증거를 남겼나? 막 어, 그날의 일, 일을 막 자기가 막 다급하게 막 복귀를 하면서 막 생각해 볼 것 같아.
그러니까.
그리고 막 불안해질 것 같아.
네, 그리고 한참을 밖에서 저 이야기를 나누고 차에 탄 뒤에 또 한마디도 안 하고 경찰서로 들어왔죠. 오늘 우리 야간이니까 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나 뭐 먹고 싶은 게 있으면 이야기를 하이소. 그러면서 유치장에 입감을 시켰죠.
와, 이거 얼마나 불안하고 마음이 복잡했겠어요.
그리고 그날 아침 당직 근무를 막 끝낸 형사님께 유치장 직원으로부터 급하게 연락이 옵니다. 팀장님, 차 씨가 할 말 있답니다.
음.
아, 시간적으로 심리적으로 얼마나 쪼여왔겠어요.
저랑 그 조사실에서 일 대일로 딱 앉았는데 팀장님, 제가 죽였습니다.
밤새 고민했구만. 밤새 고민.
야, 와, 너무 놀랍다. 진짜 너무 소름이다. 네가 죽였지를 한마디도 안 하셨어. 네가 범인이지, 너 여기서 물건 훔치고 죽였지를 한마디도 안 했어. 근데 자백을 했어. 어, 어우, 소름 끼쳐.
나한테 저렇게 믿고 기다려준 이형삼 형사 팀장님한테 내가 자백할 기회가 이제 없어지는구나.
아,
와, 두 달 드디어 잡았다 이래 싶었죠. 속으로는 또 너무 기뻤는데 차씨 앞에서 또 티를 내면 안 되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다 알고 있었다는 듯이 고개만 끄덕끄덕 했습니다.
진짜 형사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다 알고 있구나.
당시에 빌라 살인사건에 대한 현장 검증을 했다고 하는데요.
자, 자 어디로 들어갔어요?
이렇게 넘어갔습니다.
넘어가지고 어디로 갔어요?
인도를 자꾸 오는 겁니다.
자, 여기서 머리를 잠갔다, 그죠?
음, 예.
예.
아휴. 아휴, 참.
다시 문을 닫았습니다.
문을 닫고.
예. 음, 라이터를 켜니까 누구냐 그러면서 막 일어났습니다.
누구냐?
당황해서 이렇게 호주머니에 있는 칼을 뺐습니다. 막 몸부림치다가 잡혔습니다. 애 우는 소리가 나, 나긴 났습니다. 침대 위에 그러니까 밑에가 한 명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뭐 반지하고 팔찌하고 목걸이가 있었습니다. 그것만 들고 들어오던 방향으로.
그대로?
예.
저게 바로 그 특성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자기의 범죄 특성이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아까 보니까 들어오자마자 창문 타고 들어와서 걸쇠를 잠고 그다음에 안방으로 바로 가네요.
걸쇠 딱.
자, 이렇게 해서 두 달여 만에 사건이 이제 해결이 되는 듯 싶은데,
네.
그런데
에이, 하지 마. 또 아니, 아닌 거 아니죠. 이거 또 이상하게 흘러가면 안 돼. 이거 거의 나왔는데.
그런 데가 뭐예요? 왜 그런 데죠?
지금부터 그 누구도 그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일이 이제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아,
조사실에서 제가 고개를 끄덕이면서 어, 차씨 얘기를 듣고 있었잖아요.
네.
근데 갑자기 팀장이 다 알고 계시지? 제가 네 명 더 죽였습니다.
아야.
이러더라고요.
거봐. 아, 네 명을 더 죽였다고요?
오.
그 아이의 엄마 포함 다섯 명이야?
어머. 연쇄 강도뿐만이 아니라 연쇄 살인범이네.
연, 살인을.
저도 그 이야기를 듣고 너무 놀라서 이거 와 이라노 이래 싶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최대한 그 놀란 마음을 숨기고 또 고개만 끄덕끄덕 있었죠.
이 다음 멘트를 되게 심사숙고하셨을 것 같아.
차씨 다 적어보세요 하면서 종이랑 그 펜을 줬거든요. 그랬더니 어, 자신이 그 저질렀다고 하는 그 살인 사건들을 술술 적기 시작하더라고요.
아, 진짜네.
그러니까 확인한 결과 이 사건들이 다 전부 미제로 남아 있었던 실제 사건들이었대요.
와.
야,
네, 저희가 사건 기록을 쭉 확인했더니 차 씨가 그 살해했다고 하는 그 네 명 중에 두 분은 사망을 했고요. 첫 번째 사건의 그 피해자하고 두 번째 사건 그 노부부 중 그 남편은 다행히 그 목숨을 건져서 살인 미수 사건으로 남아있더라고요.
근데 모르고 다 죽였다고 한 거죠.
근데 차 씨가 그 현장 약도랑 그 당시에 벌어졌던 그 디테일한 상황, 그날 날씨가 어땠는지 이런 것까지 아, 자세히 기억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 차 씨 있잖아요.
네.
팔십육 년도에 이미 여자친구를 한번 살해해서 십이 년형을 살고 이미 나왔더라고요.
아. 살인 전과까지 있었어요?
네, 그 뒤로 그 변변한 직업 없이 그렇게 살았고 절도를 직업으로 삼은 거죠. 범행 중 그 들킬 것을 대비해서 항상 또 칼은 소지했다고 했고요.
이거를 직업으로 생각하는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동그라미 쳤다는 거는 자기가 일했던, 일했던 날을 쳐놓은 거잖아요.
음. 그래요. 음.
사건 했던 거를.
그쵸.
그리고 선생님의 침착하고 치밀한 수사 덕분에 이 두 달간 미궁에 빠져 있었던 살인사건 그리고 또 다른 미제 사건들까지 다 모두 해결이 됐고요. 결국 차 씨는요, 무기징역을 받게 됩니다.
아.
콘텐츠 공작소. 즐겨봐 이 채널.